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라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복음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바울과 실라가 이제 유럽의 하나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유럽 땅으로 어, 복음 전도의 어, 영역을 옮겨왔고 그곳에서 어, 자주장사, 옷장사는 루디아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 집에 머물라고 하면서 어, 유럽 최초의 교회 빌립보 교회가 바로 루디아의 집에 세워지게 된 것이죠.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며 지내고 있었던 때에 귀신 들린 한 여자를 만나게 되었고, 또 그 귀신을 쫓아내면서 또 감옥에 갇히게 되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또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어, 바울과 실라를 보고 귀신 들린 여자가 일행 그 쫓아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좀 재밌죠. 예. 바울이 직접 복음을 전하러 다니지 않았는데 이제 바울의 정체, 어, 예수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한테 전한다. 막 홍보를 해주는 겁니다. 광고를 해줘. 동네방네 떠들면서. 어, 그리고 틀린 말도 아니죠. 예, 바른 말입니다. 근데 이제 바울의 이제 뒤로 어느 날은 참지 못했는지 뭐 귀찮아서라기보다는 저는 안타까운 마음에 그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여인이 귀신에 얽매여서 귀신의 어, 몸으로 귀신의 종, 종, 종노릇하면서 또는 그 주인들의 밥벌이를 해주면서 종으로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 여인이 어, 불쌍해서 음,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어, 그 복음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줍니다. 그러자 귀신이 떠나게 되었고, 그 여기서 먼저 첫 번째, 구, 첫 번째 구원의 능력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난 것이죠. 그 여인에게, 귀신 들린 여인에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자유함을 얻었고 어, 귀신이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귀신이 떠나갔기 때문에 더 이상 점을 칠 수가 없었죠. 그러면 가장 억울한 사람은 <laughs> 누굽니까? 그 귀신 들린 여인을 데려, 데리고 점집을 운영하던 주인들. 그 주인들이 가만히 있을 수 없었겠죠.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상관들에게 끌어가 이제 고발합니다. 그런데 이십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을 고발하는데, 바울과 실라를 고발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자신의 수입이 끊어진 것 때문에 괘씸해가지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온 건데, 죄목을 그러면은 영업방해죄 뭐 이런 식으로 붙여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유대인입니다. 그 유대인이라는 것, 정치적인 것을 이용해서 바울과 실라를 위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 당시는 대부분이 다 로마 지배권 안에 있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언젠가는 또 로마 그 지배 체제하에 또 반란을 일으킬 사람들이 있었고, 그 중에 유대인들도 한 부류였죠. 그래서 로마 입장에서, 로마 정부 입장에서는 늘 긴장하고 경계했어야 되는데, 이제 바울과 실라를 그런 존재로 로마에서 있을 수 없는 그런 일들을 가르치고 그래서 우리의 미풍양속을 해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주장하는 미풍양속은 그거죠. 귀신 데려다가 점치면서 그 우상숭배하게 하는 그런 것을 다 막은 것을, 그것을 자기는 미풍양속이라고 했고 어, 자기가 영업을 하지 못하는 것이 결국 미풍양속을 해친 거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바울과 실라는 결국 어, 억울하게 어, 매도 맞고 그렇게 해서 감옥에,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오늘날도 많은 선교사님들이 여전히 어, 뭐 쿠데타를 일으키는 어, 그런 테러리스트로 오해받기도 하고, 그래서 감옥에 갇혀서 이렇게 매를 맞으면서 죽어가기도 하고 소리 소문 없이 어느 날 사라지는 선교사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이런 고난이 있을 수 있고 어, 또 이런 고통이 어, 지금도 선교의 현장에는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는 이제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위기의 상황에도 역시 또다시 복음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어, 첫째로 복음의 그 복음을 믿고 의지하는 바울과 실라에게 그들이 있는 지금 감옥에 있는, 매를 맞고 감옥에 있는 그 최악의 상황이 어, 천국으로 바뀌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십오 절 말씀 보면 옷이 찢기고 무수한 매를 맞아 실라가, 바울과 실라가 갇혀있는 그 깊은 감옥에 어, 기도 소리와 찬송 소리가 새어 이제 흘러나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거기 죄수들도 다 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수들이 다 들리게 찬송을 했고 기도를 했습니다. 어, 억울하게 매를 맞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차갑고 어두운 그 감옥에서 기도와 찬양을 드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환경, 환경을 탓하지 않고 죽음 위의 위기 앞에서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할 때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신 천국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감옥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찬송가 아까 사백삼십팔 장 불렀던 것처럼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바울과 실라가 죽음의 위기 앞에 고통 가운데 있는 그 감옥이 천국이 되었습니다. 우리들도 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었을 때, 또는 손해보아서 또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또는 큰 배신을 당했을 때, 너무나 충격이 커서 제정신이 아니다가도 정신을 차린 후 곧바로 우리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로 지음받았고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고 다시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찬송가 삼백칠십 장 우리 불렀던 그 가사처럼 우리의 상황을 하나님께서 다시금 천국의 상황으로 바꿔주실 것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예, 두 번째 또한 기적은 능력, 복음의 능력은 하늘의 기적과 능력을 가져왔다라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도하고 찬양할 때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이십육 절 말씀 보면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을 부를 때 초자연적인 역사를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셨습니다. 한밤중에 홀연히 큰 지진을 일으키셨죠. 그래서 옥터가 다 흔들리고 사람들이 묶여있던 착고가 풀렸고 옥문이 또한 저절로 열렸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네, 맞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앞서 어, 헤롯 왕에 의해서 야고보 사도가 순교를 죽임을 당하고 또 베드로 사도가 옥에 갇혔을 때, 그때도 어, 사람들이, 성도들이, 어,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합심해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할 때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고 쇠사슬이 풀리고 이런 역사가 있었는데, 동일하게 바울과 실라가 있는 지금 이 빌립보의 감옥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지진과 함께 일어났습니다. 세 번째로 이런 초자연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복음은 무엇보다도 우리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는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이 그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성령 충만해서 기도하자 찬송이 찬송, 기도하고 찬송하자 음, 그들이 다 풀려나게 됐는데 이제 간수는, 간수 입장에서는 위기가 찾아온 것이죠. 간수들은 자신들이 지키던 죄수가 탈옥을 하게 되면 그 죄값으로 자신이 그 감옥에 갇히거나 또는 죽임을 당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그 간수는 아, 이제 나는 끝났다. 이거 다 옥문이 활짝활짝 열려 있는데 죄수들은 다 나갔을 거고 난 이제 어떡하냐 하면서 이제 칼을 빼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어, 사실 바울과 실라 입장에서 그 점쟁, 그 귀신 들린 여인을 자신의 유익으로 이용하던 사람처럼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는 게 자신들의 유익을 위한 거였다면 사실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렸을 때 얼마든지 도망갈 수 있었겠죠. 그러나 그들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오직 복음을 위해서 그들이 그 감옥까지도 왔기 때문에 굳이 자신들이 살려고 아둥바둥 막 다급하게 감옥을 나갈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성령님의 인도하시는 때를 기다렸고 바로 그 간수를, 죽음의 위기에 있는 간수를 살리게 한 거죠. 그래서 바울은 소리치죠. 당신의 몸을 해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도망가지 않고 여기 있으니 안심하십시오. 바울의 소리에 안심이 된 간수는 이제서 이제야 좀 정신을 차리고 상황을 좀 파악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아니 당연히 달아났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그 감옥에 있는 그들을 보면서 아, 보통 사람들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겠죠. 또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것도 놀라웠겠죠. 지진이 일어나고 그리고 찬송소리도 아마 기도소리와 찬송소리도 들었겠죠. 무슨 내용을 기도했을까? 그건 한번 여러분이 한번 상상해 보는 것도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라면 복음을 전하다가 또는 귀신 들린 여인을 복음의 능, 예수 그리스도의 능, 이름으로 자유케 하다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고 매를 맞았습니다. 아주 깊은 깊고 깊은 감옥에, 차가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드리겠습니까? 아마 이런 기도와 찬양을 들었던 간수는 아, 이 사람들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이고 인생의 문제를 그들 앞에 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죠. 선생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 앞서 이제 귀신 들린 여인도 온 동네방네 다니면서 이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게 하려고 한다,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그런 사람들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그 인생의 문제를 어, 이 간수는 바울과 실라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어, 아주 중요한 답을 삼십일 절 말씀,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습니다. 복음에는 영혼을 구원하며 인간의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복음의 능력, 구원의 역사는 한 사람이 구원받으면 그 한 사람, 그 사람 한 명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가족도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더 나아가 확대하면 어, 내가 단지 지금 예수 믿는 것은 나만을 위해서 지금 내가 예수를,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신 게 아니라 온 세상을 위해서 나를 부르셨다는 거죠. 나를 통해서 가족이 변화되게 하시고 뭐 복음을 듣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을 변화되게 하신 그 복음의 능력은 이웃과 사회를 변화시킬 것이고 나라를 변화시킬 겁니다. 또 그 중에는 많은 선교사로 또 많은 세계 여러 나라에 여러 민족에게 복음을 전할 자를 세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너로 인하여서 모든 민족을 너를 통해서 축복을 하겠다, 복의 근원이 되겠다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동일하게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축복의 통로로 삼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나 때문에 우리 가족이 구원을 받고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나 때문에 우리나라가 복을 받을 것이고 또 전 세계가 복을 받게 될 것이며 구원의 그 은혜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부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하찮은 자, 연약한 자, 작은 자가 아닙니다. 지금 어린 주연이와 진유도 앉아있지만 나는 어린아이에 불과해, 작고 작은 아이에 불과해가 아니라 지금 먼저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을 알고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그 남은 인생 커 자라가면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또 귀한 이 능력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의 근원이고 복덩어리, 복의 근원이고 축복의 통로인 것이기 때문에 늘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귀신이 나가서 더 이상 점집을 운영할 수 없게 없어 경제적 손해를 입은 주인들의 고발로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은 고통스럽고 억울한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지옥과 같았던 감옥이 하나님이 임재한 천국이 되었고 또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지진, 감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간수와 그의 가족이 구원을 받는 역사도 그 복음으로 인해 일어났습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나를 부르신 하나님, 그리고 나를 통해 이 나라와 민족, 전 세계까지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창조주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여 이 땅에 보내주시고 또 자녀 삼아 주셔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주님, 우리도 바울처럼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하여 가족이 구원을 받고 나라와 민족이 복을 받으며 전 세계가 복을 받는 일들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우리 교회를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